근데 나는 북한에서 사실 거울이 많지 않잖아. 깨진 거울, 뭐 얼룩불룩한 거울이잖아.
네.
내 거울을 못 봤어. 얼굴을 못 봤어. 이걸 보고 <laughs> 얘기해야 되는데 얼굴을 못 보고 했잖아. 이 얼굴 갖고 어떻게 가수 해먹겠다고 나. 그 고추장 뭐 이런 도시락 라면 이런 거, 쌀라면 같은 거 진짜 맛있더라고.
네.
야, 포장 자체가 틀려. 포장 자체가. 그러니까 이 우리 대한민국은 발전을 안 할 수가 없어.
맞죠. 음.
북한 사회가 지금 삼 대 독재하잖아요.
맞아요.
근데 제일 죄가 뭔지 알아요? 물론 가영 씨도 알겠지만 제일 죄가 큰 죄가 뭐, 죄악이 뭐냐면 그 나라면 나라의 역사가 있단 말이야.
음. 음.
개인은 개인의 역사가 있단 말이야. 문화가 있단 말이야. 그 문화의 역사를 다 말살시켰다고. 매 집마다 김씨면 김씨, 뭐, 뭐, 안씨, 뭐 다 있잖아요.
음.
자기 족보가 있단 말이야.
네네.
족보를 싹 다 불살라 버렸다고.
맞아요.
그 족보를 못 찾아. 그러니까 우리 뿌리가 어디 있는지 모르는 거예요.
음. 그래서 저희는 북한에 있을 때 뭐 몇 대다 아니면 몇 대 손이다 뭐 이런 거 잘 모르고 그냥 왜냐면 우리가 성만 그냥 기억했을 뿐이에요.
어? 어? 그런 거 못 들었지. 그렇지. 그렇지.
우리 아버지는 누구?
성만.
김 김일성 아버지 원수님인 거죠.
성만 다행히. 그러지?
예. 성만 그냥 알았고 여기 한국에 오니까 그런 게 있잖아요. 어, 몇 대가 있고 어디 어디 씨 김씨고 뭐 어디 이런 거 다 없는 거지.
그렇지, 그렇지. 그, 안 든, 예. 일 개인이 그걸 말살했다는 게 지금 말이 돼? 그런 거. 근데 음식 문화.
네.
근데 우리 그 옛날 여기 한국에는 그 가시험 뭐 이런 한국 그 저 한복 이런 것도 전통적으로 장인 정신을 만들잖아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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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물론 북한에도 뭐 양강도나 뭐 황해도 이런 데는 다 있었단 말이야. 그런 게 문화적으로 다 지방마다 조금씩 틀리니까 그런 거 다 말살시키고 없었다고.
음, 맞아요. 자기네 것만 네, 어지 그냥 네.
그렇지. 나 그게 제일 가슴 아프다고 지금.
혹시 러시아에 계실 때 그러면 어 정말 이거는 너무 맛있었어라는 한국 음식이 있었을까요?
아니, 그러니까 러시아에 있을 때 그 구십이 년도 러시아하고 어 말하자면 개방하면서 그 고추장 뭐 이런 도시락 라면 이런 거, 쌀라면 같은 거, 쌀국수 같은 거, 어, 그걸 많이 들어와서 합작도 하고 막 그랬어요.
음. 네네네. 쌀국수. 아.
근데 우리는 아무래도 그 물론 뭐 남북한이 갈라져서 지금 칠십 년 살고 있다 하지만 거의 뭐 음식 문화는 모든 게 말이나 모든 게 다 거의 많은 같죠.
음.
같으니까 처음에 먹는데 진짜 맛있더라고.
그렇죠.
야, 포장 자체가 틀려. 포장 자체가. 그러니까 이 우리 대한민국은 발전을 안 할 수가 없어.
맞죠. 음.
난 이 대한민국에 와서 지금 대통령도 선거도 이렇게 해보고 했는데 뭐 몇 번 선거하지. 근데 이번에는 나이 먹어서 그런가 선거에 대한 크기 아주 강렬하더라고. 그래서 난 제일 먼저 열 시만 대기만 기다리다가 다섯 시에 나가지고 잠도 안 자고 막 있다 열 시 동사무소 갔더니 내가 삼 등이더라고.
음.
내 앞에 두 사람이 더 와 있더라고.
아, 그 정도로 정치 참여에 대해서 아주 그냥, 예, 내 개인의 누려야 될 권리를 아주 그냥 확고하게, 네, <laughs> 권리를 예, 누리고 오셨네요.
어, 어, 아, 그렇지. <laughs> 그렇지.
예.
근데 요번에 말하자면 선거할 때만이 내가 투표를 강력하게 어떻게 하겠다 이랬는데, 그러니까 그걸 통해서 내가 어떤 생각이 드냐면, 이 대한민국은 정치면 정치, 경제면 경제, 문화면 문화, 막 이렇게 막 붙여놓기 때문에 경쟁해주기 때문에, 경쟁도 뭐 이거 뭐 차이 나는 사람이 하는 게 아니라 비슷한 사람이 경쟁해주기 때문에 발전 안 할 수가 없는 거지.
그렇죠. 음, 맞아요. 음, 경쟁 사회죠.
어, 그 미스트롯 이런 것도 봐라.
예.
나 처음에 와서 가수 하려고 했는데 미스트롯 그 작곡가들은 그러는 게, 야, 원각씨 여기 잘생기고 이쁘고 노래 잘하는 사람 많아 이러는 거야.
<laughs> 응,
내 속으로 계속 치고 있는 말 시키지 말라. 나도 노래는 진짜 한가닥 하는 사람이야. 이거 나 여기 노래하라고 가수 하려고 왔어 이거.
응, 예.
그랬는데, 야, 이게 요번에 미스트롯 보니까 내 꼬리를 내렸어. 꼬리를 내렸어. 야, 노래하는 사람 왜 이렇게 많아?
잘생기고, 그리고 또 노래 잘하고.
잘생기고 이쁜 사람들 왜 이렇게 많아? 어? 그래가지고 내가 누구라고는 얘기하는데 우리 후배 가수 하나가 있어. 자기 한 누구 유명한 가수 작곡 받았다는 거야. 그래서 나보고 노래 한번 들어보래.
응, 응.
내가 들어보니까 아니야.
어,
그러면서 그 후배가 뭐라냐면, 아, 뭔가 오빠 그거 좀 해야 들어보고 나쁜 그 처친 소리는 하지 말래. 그래서 내가 속으로, 나는 또 이런 노래 듣고 이 감각이 나 나름대로는 뛰어나다고 생각한다고.
응, 응, 음. <laughs>
그래가지고 후배도 그렇고 그 혜영이 엄마도 그렇고 노래를 하면 나한테 보내줘. 이번에 노래 받았는데 한번 들어봐 이 선생님하고 들어보면 나는 그 딱 감이 온다고. 그래가지고 했는데 그 유명 가수에 받았다면서 자랑하는 거야.
음, 음, 음.
그러면서 몇 천 들었는데 뭐 그 사람 노래는 받으려고 줄 서고. 근데 노래가 그 유명하다 해서 그 사람 노래가 다 뜨는 게 아니야.
그렇죠.
그래가지고 내가 그거 보고 미스트를 보니까 이, 이 나라는 정치면 정치, 경제면 경제, 스포츠면 스포츠 비슷한 사람끼리 경쟁하기 때문에 발전 안 할 수가 없는 거예요.
맞아요. 이게 어떤 사람이 하는가에 따라서 또 다른 것 같아요. 그 막걸리 한 잔도 보세요.
어?
그 노래도 들어가 좀 잠재돼 있다가 이번에 팍 터졌잖아요.
아, 당연하지. 그렇지. 그러니까 노래, 같은 노래라도 누가 부르냐에 따라서 느낌이 또 틀린 거예요.
음, 부른 게 따라 달라. 음, 맞아요. 아, 아, 저도 미스트롯 좋아하는 한 사람입니다.
어, 막걸리 노래는 안 해, 그래도. <laughs>
저 미스트롯 너무 좋아합니다. 그러면 어, 쌀국수, 네, 한국 제품. 아, 정말 한국을 너무너무 사랑하시는 분이신데 러시아 법무권 계시다가 한국에 와야겠다라고 어, 결심한 계기가 있었을 것 같아요.
네.
아니면 항상 그 오려고 아, 준비 중이었던 건가요?
나는 항상 어, 준비를 했지.
음,
왜냐면 나는 한국 자체를 왜 오고 싶었냐면, 첫째는 이게 그 큰 틀에서 보자면 자유가 있어서 좋았고, 자유.
음, 그렇죠.
자유 대한민국 좋단 말이야.
음, 음, 음.
북한에서는 그 김일성이도 처음에 해방 전에는 자기도 그랬다고.
음,
자유가 없으면 차라리 죽자, 자기도 그랬다고. 근데 나라 건설하고 하다 보니까 진짜 뭐 자기도 완전 독재가 되고 말아서 지금 삼 대째 가는 거지.
맞아요. 음,
그러니까 누구나 자유가 좋은 건 다 아는데, 그 제가 남이 하면 뭐 불륜이요, 내가 하면 로맨스라고. 그러니까 자기가, 자기는 자유가 좋다고 해놓고 남한테는 독재를 하는 거지.
음,
그러니까 난 자유가 좋다 말이야. 자유 대한민국 좋다 말이야.
네,
그래서 나는 왔고, 두 번째는 노래하려고 왔어요.
네.
근데 나는 북한에서 사실 거울이 많지 않잖아.
아, 네.
깨진 거울, 뭐 울룩불룩한 거울이잖아. 내 거울을 못 봤어. 얼굴을 못 봤어. 이걸 보고 <laughs> 얘기해야 되는데 얼굴을 못 보고 했잖아. 이 얼굴 갖고 어떻게 가수 해먹겠다고 나, 내가 생각해보자고.
<laughs> 아, 재밌으시다.
그 대한민국에 이게 미안해가지고 가수 해먹는 사람이 세 사람 있어요.
음, 예, 예.
송창식이라는 가수가 있고, 근데 그 사람들은 유명하지. 근데 얼굴에 비해서는 노래가 기가 막혀.
그럼요. 예.
그다음에가 나다 이거야. 이원각이다 이거야.
아, 언젠가는, 네, 뭔가 명곡이 나오시기를 제가 한번 기대해 보겠습니다.
<laughs> 아, 아, 언젠가는 나올게 아마.
예, 예, 나오겠죠, 뭐.
아, 아, 그렇지요.
나오면 우리 김가영 티비에서 한번 선방으로 날리면 좋겠습니다. 그러면 자유가 좋아서 어렵게 했고, 또 하나는 노래를 하고 싶어서 오셨다고 하셨는데, 그럼 그렇게 가고 싶었던 한국을 정말 계속 그 계기를 기다리시다가 땅!
네.
하고 가야겠다! 결심하고 오신 거잖아요.
네.
근데 저는 또 그런 게 있을 것 같아요. 그러기까지는 뭐 어떠한 누군가의 손길이라든가 누군가의 도움이 있었으니까 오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.
아니, 난 처음에는, 처음에 떠날 때는 러시아에서 있다가 내 돈 있는 거, 뭐 물건 있는 거 싹 팔고 돈으로 딱 준비했지.
음.
결국 난 간다 하고 뒤를 떠났지.
음. 음.
떠나면서 딱 그런 생각 들고, 야, 내가 이제 살아생전에 여기 한번 다시 올 수 있을까? 진짜 그럴 때 떠날 때 그 러시아 내가 있던 벌목장을 떠날 때는 진짜 고향을 떠나는 그 심정이었다고.
음. 음.
그래도 사 년이라는 세월이 살았기 때문에 거기가 정 들어가지고 말하자면, 야, 그 조그만 러시아 마을이지만은 지금도 가보진 못했는데 거기 떠나면서, 예, 러시아 가봤는데 거긴 안 가봤지.
음. 아, 오시고 다시 안, 안 가보셨어요? 아, 왜요?
그래가지고, 그래가지고 아, 여기 한번 내가 살아생전 다시, 어, 올 수 있을까 이런 사-, 하면서 뒤를 돌아보면서 진짜 아쉬운 마음으로 왔지.
가보시지 좀. 음.
와가지고 대사관 처음에는 하-, 하바롭스크 시내가 큰데 그 하바롭스크에 난 영사관이 있는 줄 알았지. 근데 거기 갔더니 없대, 영사관이. 그것도 영사관이 있어요? 이렇게 물어본 게 아니라 교포집 아는 집에 장사하면서 왔다 갔다 하던 집 가서, 아니 여기 하바롭스크에 아, 한국 대사관 영사관 와 있다는데 그 맞아요?
그러면요?
그랬더니 아 여기 아니고 저 울라디보스토크 가 있대. 갔는데 새벽에 갔는데 어디 침침한데 어디가 있는지 어떻게 알아?
응,
그래 러시아 사람한테 그랬지. 에, 택시하는 사람한테 아, 유즈노, 유즈노 까리 파솔스트보. 그러니까 대사관 아는 거야.
어,
그러니까 아, 야 안다는 거야.
어,
가자 빠실리 했지.
어.
근데 얼마 달라네? 얼마 달라? 달라는데 줬지. 그래서 딱 그 사람 택시 타고 내리고 딱 갔는데 보는 건 대한민국 총영사관 한 거야.
아,
그때 난 대한민국 총영사관이라 딱 보는 순간이 머리가 바짝 서더라고.
응,
그래서 아직 새벽이니까 이렇게 에이씨 모르가다 보니까 불빛이 하나 있어.
네.
보니까 그 네스들은 커피 파는 데더라고. 그래서 커피 한 잔 쫙 마시면서 날만 밝긴 기다리지.
기다렸지.
그래서 거기 딱 뒤가서
그럼 쑥 들어갈 수 있,
그러니까, 그러니까 그 그때 당시는 그 한국하고 러시아하고 수교해서 얼마 안 됐으니까 구십사 년 한 이 년 정도니까 보초 사는 사람이 있어도 뭐 얼굴이 한국 사람 동양이니까 뭐 얘기 안 하더라고.
아,
쑥 뒤가지 뒤가서 숨을 막 몰아쉬면서 가쁘게 몰아쉬면서 막 심장이 막 널뛰듯 하는 거야. 막, 막 심장이 터질 듯. 그래서 내가 딱 그랬지. 아, 여기 좀 책임자 좀 만나자고. 그러니까 어떤 아줌마가 쑥 나오, 아가씨가 나오는데 보니까 이게 뭐 딱 봐도 북한 사람이지 뭐.
응,
물론 뭐 장사하면서 나도 뭐 번듯하게 차려입었지만 딱 보니까 그러지. 근데 잠시만 기다리게 이런 방에서 딱 기다리는데 한 사람이 딱 왔더라고. 오더니 어디서 북한에서 왔어요? 그러는 거야. 그래 나왔다. 어디서 왔냐? 그래서 노출 주면서 쓰라는 거야. 이름 누구 고향 뭐 다 썼는데 아 지금요 이게 우리가 한지 얼마 안 돼가지고 한 갔다가 지금 몰래 나왔죠.
음,
그랬더니 갔다가 한 두 달 있다가 나오래.
응, 응,
아 이게 두 달이 아니고 난 이틀도 급해 죽었는데 그래서 에라이 빌어먹을 새끼들 난 진짜 남조선이든 북조선이든 조선이란 나라에서 안 산다고.
어,
거기서부터 냈다 뛰어서 저 따스겐트 갔지.
아. 그니까 얼마나 이거 심장을 조이면서 갔는데.
와 그래가지고 따스겐트에서 일 년이 있으면서 그 대사관하고 연계를 갖고 있었지.
야,
근데 그때 당시 안기부에서 그 교수로 나가 있었어요.
아,
직함을 갖고. 그 옴 교수라고 했는데 그 사람이 우리를 몇 사람을 이렇게 모집했지.
아,
그래서 여덟 명이 총 모집하고 있다가 그때 구십사 년도 팔월 한 십사일 날 어쩌기 모이라 그러더라고.
음, 음,
그게 모여가지고서 딱 타는 게 한국 비행기인 거야. 근데 아가씨들이 스튜디오 얼마나 이뻐. 어서 오세요. 그랬는데 아 거기서 그냥 아우 그냥 여기 와서 생활하는데 남자들도 아버님 그, 거기 있지 않습니까?
음, 음.
이런데 거기서 아주 환장하지. 근데 지금은 거기 적응돼가지고 평양 말씨가 그렇게 투박할 수가 없어.
음. 그 안기부 요원들의 그 어찌 보면은 첩보 같은 물밑 작전에 있어서 어떻게 된 거네요.
예. 그때